네, 안녕하세요. 서피디의 물착취재 서피디입니다. 오늘은 또 이 인사이디 전동 마사지건 갖고 왔는데, 근데 이거 사실 되게 유명한 거 아닌가? 제가 알기로 뭔가 굉장히 가성비 좋은, 약간 저도 헬스 다니거든요. 헬스 다니면은 꼭 뭔가 이런 비슷한 걸 계속 꺼내주셔. 헬스 트레이너분들이 뭐 회원님들 막 근육 풀어줄 때 이 디자인인 것 같은데 한번 오늘 한번 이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내돈내산 이게 얼마 정도 하죠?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충전식 고용량 배터리 내장돼 있고, 4가지 형태 교체형 헤드 제공, 속도 조절, 뭐 성능 좋다, C타입 충전돼 있다. 일단은 이 디자인 자체가 되게 괜찮네. 그냥 딱 마사지건의 느낌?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살짝 보면은 살짝 고무 패킹이 돼 있어요, 여기가. 그래서 잡는 거에서 미끄러지지도 않고, 그리고 헤드가 충전 이것까지. 근데 그건 없네. 충전 기는 없네. 그 기는 알아서 구매하신다는 거. 집에 약간 하나쯤 있으실 거 아니에요? 이 단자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, 기본적인 마사지 건이 가져가야 할 구성은 다 있는 것 같아요. 2만원 중후반대인데도 다 돼 있는 거 보면은 대단하고, 전원이 있구나. 전원이 여기 전원이 있고, 꾹 눌러야겠죠? 6단계까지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까지. 이렇게 뭐야? 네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까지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첫 번째 그냥 기본 헤드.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거잖아요. 우리 그냥 어깨 뭉치는데 큰 근육들 쓸 때 쓰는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. 오, 좋다. 좋은데? 1단계 괜찮고, 일단 그리고 얘가 이렇게 돌같이 딱딱하지 않아가지고 덜 아파요. 이건 리뷰 받는 거죠? 지금 저 혼자 즐기는 거 아니잖아요. 그쵸? 아, 근데 이거 그건 조금 있다. 이게 왜냐면은 어느 정도 이게 힘이 좀 있다 보니까 살짝 무거운 감은 있어요. 엄청 가볍진 않아요. 쓰는데 지장은 없겠지만 오랫동안 들면 살짝 무리가 있을 정도? 너무 오랫동안 들면은 그거 이외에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이 지금 헤드가 이 손 쪽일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쪽 뾰족 헤드가 손으로 이렇게 또 지압을 해주면서, 사실 그냥 뭐든 껴서 자기 하고 싶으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이게 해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뭐. 설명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보면은 뭐 지압 마사지 기능으로 발바닥, 손바닥, 아킬레스건, 관절, 등 근육 등 전반적인 근육을 활용한다. 그거 다 된다는 거거든요, 한마디로. 뭐든. 이런 것도 좋아해요. 아, 얘는 안 되겠다. 얘는 안 되겠다. 얘가 이제 플랫한 둥근 헤드, 근육 강화에 도움을 주며 복부, 가슴, 뭐 다리 근육 안쪽 상관없다. 어디든 사용 가능하다. 아. <laughs> 얘로 하세요, 여러분. 머리는 얘로 하세요. 저번에 개끼었다. 아! 아, 내가 어제 제가 가슴 운동해가지고. 아우, 너무 아파. 어우.
아 진짜 아프다. 어우 좋다. 아 진짜 아프다. 어우 좋다. 중요한 게 운동한 다음에 풀어줘야지 그게 또 근육이 더 생기면서 다음날도 괜찮아지니까 저렴이로 딱 가성비 되게 좋다. 근데 나 헤드도 4개 주고 단계도 되게 많으니까. 이 친구는 팔뚝 안쪽이랑 허벅지 안쪽에 척추 이런 데 쓰래요. 해볼게요. 아 이런데 약간 안녕살 이런 데를 이제 여성분들 흔들리는 거 이제 이걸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빼는 거지 이렇게. 좋다. 되게 좋은데? 근데 요즘에 이렇게 되게 마사지건이 싸게 나오나 봐요? 아닌가? 아니면은 얘가 좀 가성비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 이 친구인가?
처음에 비쌌는데 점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싸진
그래, 야 이럴 때는 가성비로 가는 거예요. 이게 뭔가 마사지건은 비싸 보이잖아. 또 아니면 부모님도 모르시거든요. 선물해준 사람은 이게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뭔가 선물 받는 그런 느낌도 나고.
머리는.
머리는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머리는 하지 마시고 제가 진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여자친구나 와이프분이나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쭉 해주면은 또 좋아하실 거예요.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, 정말로. 그냥 어려운 것도 없고 충전 시간이 한 2시간 정도가 필요하고 그냥 이게 무게 자체가 930g이면 1kg예요. 근데 사실 이 그립 자체가 이렇게 잡기 때문에 1kg보다 무겁게 느껴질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딱 중심 잡아서 잡는 게 아니니까 살짝의 무게감이 있지만 어느 정도 사실 무게감이 있어야지 힘도 있는 거니까 저는 괜찮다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큰 기능은 없다. 사실 마사지건이 뭐 단계가 많고 헤드가 다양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 가성비템만 5개로 치면은 4개 반 정도까지 가능. 이게 만약에 한 8, 9만 원이었다 하면은 무슨 이걸 왜 이렇게 가격 후려친 거야? 라고 물어봤을 텐데 2만 원 중후반대면은 저는 충분히 괜찮다 봅니다. 어차피 뭐 그 디자인 나쁘지 않잖아요. 딱 놓고 총 갖고 이렇게 딱. 애들하고 놀 때도 좋죠. 이렇게 팔싸 따다다다다다다. 좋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거 4.5점 정도 주면서 이제 리뷰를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피디의 물착 취재. 저희는 그냥 모든 것을 다 취재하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!